할렐루야. 오늘 주일 이 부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된 것처럼 범사가 잘 되고 건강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여러분, 스마일이 무엇인지 아시죠? 삼행시 같은 걸로 제가 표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스마일 한번 볼까요? 스쳐도 웃고 마주쳐도 웃고 일부러 웃고, 이게 스마일이래요. 어, 여러분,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 한번 잠깐 보시겠어요? 한번 스마일 해보십시오. 스마일. <laughs> 말로만 스마일 하는 게 아니고요. 예, 웃음으로 스마일 이게 아니고요. <laughs> 웃으면 스마일, <laughs> 스마일. 자, 여러분 스쳐도 웃고 마주쳐도 웃고 웃기지도 않은데 일부러 웃고, 아, 그러면 어, 서로 관계에 있어서 어, 서로를 회복시켜주고 또 풍성한 그런 아름다운 만남으로, 행복한 만남으로 우리를 만들어줍니다. 우리 옛 속담에 웃는 얼굴에 뭐라고요? 침 못 뱉는다고 그러잖아요. 어, 아무리 감정이 있고 그래도 정말 웃고 이렇게 다가서면 어, 미쳤다고 안 그래요? <laughs> 다가서면 기쁜 모습으로 서로 마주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오늘이 추수감사절이니까요. 어, 감사함으로 삼행시를 한번 해볼까요? 제가 앞에 선창을 할 테니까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감, 사, 함. 네, 감사하시고 또 사랑하시고 늘 함께하는 여러분 <laughs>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어, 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하나님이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그런 은혜들을 되새겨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 추수감사절은요, 천육백이십 년 사월 오일 날 백이 명의 청교도들, 영국의 당시 종교개혁자들인데 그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유럽을 떠나는 데서부터 그 기원을 찾습니다. 그들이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망망대해를 항해하던 도중에 쉰한 명이 죽고요. 장장 삼천사백 마일, 오천사백사십 킬로미터를 항해하면서 마침내 뉴 잉글랜드의 플리머스 항에 정박합니다. 그곳에 정착하기 위해서 일 년을 지내는데요. 어, 거기서 맹수와 원주민들의 공격을 받기도 하고 수많은 질병과 또 굶주림 속에서 바다에 나가서 고기도 잡고 또 울창한 숲속에 들어가서 산짐승들을 사냥을 했어요. 말 그대로 서바이벌이죠. 살아남기 위한 치열한 전쟁을 치렀습니다.
결국 사십구 명만이 생존한 가운데 땅을 개간하고 옥수수를 심었어요. 그렇게 일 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러던 늦은 가을, 그들은 처음으로 추수를 했는데요. 얼마 안 되지만 그 곡식을 가지고 그들이 함께 모여서 감격적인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때 드린 예배가 추수감사 예배의 기원이 돼요. 하지만 이보다 더 오랜 기원은 성경에서 찾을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매년 세 차례 절기를 지키도록 명령하셨거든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이게 소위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입니다. 첫 번째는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죠. 그거를 기념해서 감사해서 지키는 절기가 유월절이에요. 두 번째는 곡식을 이제 추수하는데 첫 열매를 추수하잖아요. 첫 수확을 거둘 때에 그것에 감사해서 지키는 절기가 맥추절이었어요. 세 번째는 일 년에 모든 농사를 짓고 그것을 추수해서 창고에 이제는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절기를 수장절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추수감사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이 삼 대 절기, 이 삼 대 절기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느냐면 감사하는 절기라는 뜻이에요. 감사하는 절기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 일 년을 뒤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뭔가, 주신 축복이 뭔가, 어떻게 나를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나, 이렇게 다시금 되새겨보면서 이 추수감사절이 감사하는 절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탈무드는요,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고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요, 감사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하길 원하십니까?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나 행복하고 싶지 않아요 하는 사람은 없어요. 모든 사람이 행복해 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수 션을 아시죠? 어, 지누션의 멤버인데요. 이 지누션은 한때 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를 먹여 살린 그런 그룹입니다. 대한민국 힙합 그룹 중에 최다 판매량을 보유한 그룹인데, 이 션은 탤런트 정혜영 씨와 결혼을 해서 크리스천 연예인으로서 어, 부부로서 가장 아름다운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어, 사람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그는 감사를 실천하면서요, 하루 일만 원씩을 심는다라고 그랬어요. 하루에 일만 원씩을 적금한다는 거죠. 그러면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만 원이에요. 아무리 연예인 부부라고 하지만 막상 이걸 실천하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들, 이것을 꾸준하게 실천을 했습니다. 어느 교회에서는요, 아예 그래서 감사 저금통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매일 일천 원씩을 감사 저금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일 년을 모아서 추수감사절에 감사 헌금을 한다는 겁니다. 갑작스럽게 급조해서 헌금을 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을 모아서 드리는 예물인 거죠. 근데 사람이라는 게 자꾸 계산하게 되더라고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게 하루에 천 원이지만 일 년을 모으면 삼십육만 오천 원이에요. 이거 또한 사실 만, 어, 적지 않지요. 일 년이면 어, 삼백, 어, 삼십육만 오천 원인데 물론 그보다 많이 하는 분들도 어, 있어요. 하지만 어려운 분들에게는 이것도 사실 쉽지 않은 거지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그랬어요. 야, 적지 않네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분 하시는 말씀이, 아니 목사님 생각해 보세요. 산소호흡기 하루 사용하는 값이 삼십만 원이랍니다. 근데 그게 많습니까? 우리나라는요, 물 부족 국가고 우리 한 사람 먹는 물값만 계산해 봐도요 삼십만 원 좋게 될 겁니다. 또 우리가 지금 물만 먹고 삽니까? 하나님이 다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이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갑자기 부끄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이번에는 감사 저금통 운동을 해서 연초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어왔어요. 저희 부부도 이 추수감사절에 일 년 동안 이 감사 저금통을 통해서 헌금하기로 하고 따로따로 이제 감사 저금통을 시작을 했습니다. 하루 일천 원씩 감사하는 건데 아내하고 같이 한다는 게 하나님께 죄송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이제 막상 저금통을 뜯었어요. 어, 뜯어놓고 보니까 와, 한편으로는 이 천 원짜리만 다 보니까 이거 다이소도 아니고 <laughs> 하나님께서 주신 이 놀라운 이 은혜들을 하루 천 원으로 퉁쳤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퉁쳤구나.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은요, 저 저금통을 뜯어놓고, 야, 지난주 제가 오만 원짜리로 차라리 환전을 해서 어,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드리라고 광고를 한 게 정말 정말 다행이다. 이 미리 광고했기에 망정이지, 재정부에서 오늘 저거 계수한다면 저거 아마 손 놓고 하늘만 쳐다보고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재정부 잘했죠? <laughs> 맞아요. 어, 저는 이것을 보면서요, 어, 다짐을 했어요. 추수감사가 이 하루만의 감사가 아닌데 일 년을 결산하면서 감사하는 건데 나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추수감사가 돼야 되겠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오늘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나의 작은 마음을 보시옵소서. 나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을 보는 게 아니라 그 무엇보다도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나가게 해주십시오. 오늘 그 어느 해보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고 고백하는 고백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그렇게 고백하며 내가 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짐을 했어요. 여러분, 감사의 습관은요, 우리 인생의 기적을 만듭니다. 우리 교회는 매년 십일월 추수감사를 앞두고 늘 우리 생활 패턴을 다시 한번 감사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감사 특별새벽기도회를 합니다. 어, 감사 특별새벽기도회 일주일 동안 우리 성도들 다 참여해서 어, 많은 분들이 함께 어, 기도했어요. 그리고 일 년을 돌아보면서 이 십일월은 어, 우리 교회력으로 말하면 마지막 교회력의 달이거든요. 그래서 한 해를 결산하는 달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신 거, 나를 도와주신 거, 나를 이끌어 주신 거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 감사의 기적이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저 가수 션의 이야기고 다른 어떤 집사님과 장로님의 이야기가 아니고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요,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나와요. 나병이 뭐죠? 일명 한센병입니다. 어, 병에 걸리면 손톱도 다 빠지고 손톱 발톱 다 빠지고 손도 어, 코도 어, 귀도 다 뭉거해지는 어, 그런 병이에요. 그래서 문둥병이라고 하지요. 예전에 저 어렸을 때 산에 진달래 따러 많이 다녔죠. 어, 그러면 우리 어른들이 아이들 산에 갔다가 혹시 길 잃어버릴까 봐 못 가게 하려고 하는 얘기가 있어요. 너 산에 가면 문둥이가 나와서 고춧가루 뿌리고 너 잡아간다고. 그러면 사실 저희들은 그게 무서워서 어, 산에 못 올라가고 그렇게 했거든요. 그럴 정도로 사람들이 꺼리는 병입니다. 특별히 유대 사회 속에서 이 병은요, 부정의 상징입니다. 일단 걸리면 가족과 공동체로부터 철저히 분리돼요. 마을 밖에서 생활해야 됐습니다. 그 삶이라고 하는 것은 여느 거지보다도 못한 그런 비참한 삶이에요. 그랬었던 그들이 지금 예수님께 나와서 고침을 받았어요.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그런데 그 열 명 중 한 사람이 돌아와서 예수님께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발 앞에 엎드려서는 감사를 표현했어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 고침받았었던 나병 환자가 몇 명이었다고요? 열 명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정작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를 표현한 사람은 몇 명이요? 한 명이었다는 겁니다. 그것도 사마리아인이었어요. 아니, 사마리아인이 뭐 어째꼴래요? 사마리아인은요, 유대 사회 속에서 아주 속되고 비천한 이방인처럼, 죄인처럼 취급받는 그런 존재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사마리아 지역에 얽혀있는 역사적인 배경이 있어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점령당해서 있을 때에 이 북이스라엘은 자기 식민지 지역을 통치할 때 혼혈 이주 정책을 씁니다. 다른 나라의 백성들을 그곳으로 이주시켜서 그곳 백성하고 결혼시키고, 이곳에 있는 백성을 또 다른 나라로 이주시켜서 그곳에 있는 백성들과 같이 혼혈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 민족성들을 흐트러 놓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유대인들만큼 혈통을 중요시하게 여기는 민족이 없습니다. 순수 혈통을 강조하는 이 유대인들 사회 속에서 이방 민족과 혼혈했던 사마리아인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죄인보다도 이방인보다도 못한 부정한 존재였던 거예요. 그래서 늘 그렇게 부정한 취급을 받았었던 사람들입니다. 더군다나 거기에서 나병까지 들었어요. 그런데 오늘 그가 주님 앞에 나와서 고침을 받았습니다. 근데 다른 열 명이, 열 명이 고침받았는데 다른 아홉 명은 어디 온데간데 없고 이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만이 와서 지금 예수님께 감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사마리아 사람의 이 감사 표현, 이거는 사마리아 사람의 늘 그 사람의 늘 있는 감사의 습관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사람은 이 습관이라고 하는 게 참 무서워요. 왜냐하면 자기가 생각하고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 삶 속에서 그냥 나오거든요. 그래서 감사도 습관이고요, 원망과 불평도 습관이고요, 그리고 험담과 비방도 습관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마리아 사람은 감사의 습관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습관으로 말미암아서 오늘 예수님 앞에 나와서 감사를 표현했고, 그는 나병을 고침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의 영혼까지도 구원받습니다. 십팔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영혼의 구원까지 받는 그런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나병 환자 열 명 중에 오직 한 사람만이 지금 돌아와서 예수님께 지금 감사를 표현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은 우리에게 한 두 가지 정도를 얘기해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주신 은혜와 축복을 깨닫고 정말 그것을 진정으로 감사하는 사람들은 열에 하나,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걸 수도 있어요. 또 다른 하나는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고 축복하신 그 축복, 그것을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받은 그 수많은 축복 가운데 십 퍼센트만, 십 퍼센트만 기억하고 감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건지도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주신 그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많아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너무 많은데 그것을 잊은 채 알지 못하고 살아간다고 하는 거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받은 복을 세어볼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의 습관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축복들을 찾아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눈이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요, 내 인생은 그냥 원망과 불평으로 찌들어서 결국 멸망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 교회에서 절기를 앞두고 목사님이 감사 헌금 봉투를 나눠주고는 그 앞에서 헌금을 작정하라고 그랬대요. 작정한 액수와 내용을 꼭 발표를 했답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이 봉투를 보고 호명을 하다가 그만 작은 실수를 했어요. 한 장로님이 삼십만 원을 작정했는데 삼백만 원을 작정했다라고 말한 거예요. 그게 어느 장로님이 삼백만 원을 작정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장로님이 기도하고 있다가 깜짝 놀란 거죠. 난 삼십만 원 작정했는데 <laughs> 삼백만 원 작정했다고 말씀하니까. 어, 근데 어떻게 해요? 이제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삼백만 원을 진짜로 헌금했다는 거예요. 재정부에서 그 얘기를 이제 목사님한테 해드리니까 목사님이 그 얘기를 듣고는 너무너무 장로님한테 죄송한 거예요. 그래서 장로님한테, 장로님 정말 죄송하다고, 제가 요즘에 눈이 안 좋은지 그걸 잠깐 그 잘못 읽었다고 어, 이야기를 했더니 그 장로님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사실 저도 당황하기는 했습니다. 근데 가만히 지나면서 제가 생각해 보니까 제 인생이, 지나온 제 인생이 삼십만 원짜리 감사 인생이 아니더라고요. 돌아보니까 이건 삼십만 원짜리 인생, 감사 인생이 아니라 삼백만 원짜리 감사 인생이 맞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백만 원을 기쁨으로 드린 거니까 목사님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감사는요, 깨달음의 크기입니다.
깨달음의 크기예요. 내가 받은 복이 얼마나 크냐, 이것보다 그 받은 복을 깨닫는 크기, 그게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어, 호주 몰링 신학대학의 부총장이고 어, 틴슬레이 선교연구소의 설립소장인 마이클 프로스트라고 하는 사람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현대인은 일상 속에서 전율하는 법을 모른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기적 자체가 아니라 기적을 보는 우리의 눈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 삶의 주변을 돌아보면요, 참으로 많은 기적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보고 깨닫고 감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병원 응급실 그리고 중환자실에 가보십시오. 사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생각했었던 것들이 그들에게는요, 기적입니다. 그죠? 식물인간으로 누워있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손가락 하나 까딱거리는 게 이게 기적이에요. 그렇죠? 그곳에 있는 분들은요, 산소호흡기 떼고 내 스스로 자가호흡하는 그 자체가 기적이에요. 눈을 뜨고 볼 수 있다는 거, 귀를 열고 들을 수 있다는 거, 입을 열어 말하고 찬송할 수 있다는 거, 이것 자체가 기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음식은 고사하고 물 한 모금 마시는 것 자체가 기적이에요. 근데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이 기적들을 너무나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잖아요. 오늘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일어나는 수많은 이 기적들을 볼 수 있는 눈이 있길 바랍니다. 오늘 내 삶 속에 그동안 너무나 당연하다고 느껴왔었던 수많은 기적들, 내 심장이 뛰고 있는 것도 기적이고, 내가 말하고 또 우리의 삶 속에서 멀쩡하게 지금 돌아다닌다라고 하는 그 자체도 기적임을 여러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저는요, 가난한 신학생 시절을 보냈습니다. 부모님의 반대 속에서 신학을 했고요. 그래서 공부하는 동안 내내 매학기 등록금 걱정을 해야 됐어요. 식권이 없어서 굶기도 했고요. 밤새 알바를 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등록금이 모자랄 때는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등록을 못해서 어, 공부를 못한 학기는 한 학기도 없었어요. 하나님의 은혜죠. 결혼 후 전도사 시절 역시 끼니를 걱정할 때가 많았습니다. 큰아이 분유를 못 사서 가장 싼 분유를 찾아다니느라 바빴고, 분유값 때문에 오히려 이유식을 일찍 시작을 했어요. 아, 이유식이 더 비싸다고요? 아, 그런 이유식 말고요. 어, 밥을 죽을 써서 만든 그런 이유식을 시작을 했어요.
하지만 이런 상황들을 우리 아이들이 알았던지 아기 때부터 우리 아이들은요, 잔병치레가 이제 있어도 병원에 입원하거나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열이 나고 아프면 머리에 손 얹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병원에 입원한 일이 없도록 이 아이들을 지켜주셨어요. 하나님의 은혜고 감사죠. 돈이 없어서 어렵게 할부를 통해서 구입한 팔백 씨씨 경차를 타면서 종합보험을 들 수 없어서 책임보험만 들었어요. 그렇게 수년을 운전을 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배상해야 될 사고를 난, 아, 사고를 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사고가 나도 상대방 과실 백 퍼센트, 내가 냈어도 상대방이 괜찮다고 넘어가고. 한 번은요, 강남에서 주차장에서 나오다가 잘못해갖고 기어를 잘못 넣어서 뒤쪽으로 후진을 해갖고 뒤에 있는 차를 박았어요. 아, 내려서 보니까 벤츠예요. 아, 정말 죄송하다고 그랬더니 그분이요, 윈도우를 탁 내리더니 괜찮아요, 가세요. 그래서 제가 정신없이 가봤어요. 그 사람 마음 바뀔까 봐 <laughs> 얼른 가버렸어요. 하나님이 모든 사고 가운데서 지켜주셨습니다. 한 번은 중앙선을 넘어온 버스와요, 정면으로 추돌한 사고, 추돌한 사고도 있었습니다. 제 차는 앞에 본네트까지, 본네트가 어, 바퀴까지 먹어 들어왔고요. 본네트에서 막 연기가 납니다. 내리려고 하니까 문이 이제 열리지를 않아요. 찌그러들어서. 차값이, 이 수리 견적이 거의 차값에 육박할 정도로 나왔어요. 하지만 함께 타고 있었던 우리 가족들은 어디 하나 골절되거나 한 사람이 없었어요. 오히려 한참 어려울 때 그 보상금으로 생활비하고 아이들 학비를 했습니다. 오히려 모든 게 기적이고 또 모든 게 감사였어요. 여러분, 오프라 윈프리는요, 세상은 감사하는 자의 것이다. 내 인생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 감사하는 법을 배웠을 때 기회, 사람들과의 관계, 부까지도 내게로 다가왔다. 감사해야 할 것에 제대로 감사를 표하는 것, 역경, 고통, 슬픔 같은 쉽게 감사하기 어려운 것에도 기꺼이 감사할 때 인생은 분명 천국이 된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오프라 윈프리의 삶을 여러분 아시죠? 불행한 과거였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감사를 통해서 그의 인생의 기적을 만들어냈어요.
여러분, 늘 감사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어떤 어려운 일이 여러분에게 다가와도 감사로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승화시키십시오. 그것이 하나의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여러분의 인생을 기적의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추수감사절, 한 해 동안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감사하는 절기예요. 한 해를 결산하는 절기입니다. 매년 돌아오는 일상적인 절기로 생각하고 대충 보내서는 안 돼요. 그래서 늘 감사헌금 봉투를 미리 드리는 거예요. 그냥 그날 와서 정신없이 어쩔 수 없이 담아 드리는 헌금이 아니라 일주일 동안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들을 묵상하면서 그 하나하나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성스럽게 준비하라고 미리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 추수감사절이 주님이 주신 벅찬, 벅찬 감동을 여러분이 느끼고 맞이하는 그런 추수감사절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